안녕하세요, 메도우이헌터입니다. 이번에 볼 탑 챔피언 나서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대 top이 카시네요. 어, 카시는 오히려 뭔가 상대하기가 편해요. 첫템 나오면. 그 첫템은 대자연의 갑옷이죠. 대자연의 갑옷 나오면 아무것도 못해. 자, 룬은 봉풀주의 마법의 신발, 비스킷 배달, 쾌속 접근, 그리고 재생의 바람에 불굴의 의지를 갖습니다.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암흑이 없이 광명도 없다.
어? 일로 가자고? 자, 걸리면은 W 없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까비. 있으면 W가 없네. 까비.
결코 끝나
오케이. 내가 근데 이러고 텔 탄 다음에 여기 가가지고 렌즈로 바꿔서 시작하겠다 이거죠. 카정을 위주로 하겠다 이걸 수도 있겠는데, 내가 여기 갈 때는 내 와드를 해야 돼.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
자, 갑시다. 이거 top에서 백업 갈 확률도 있는 것 때문에 저는 여기서 와드를 일 분 삼십오 초에 박아주고 갈 겁니다. 왜냐, top은 당길 거기 때문이죠. 백업 가는 탑솔러를 체크를 해야 돼요. 자, 연운 스타트에 유체화 전멸 카시네요. 뭐 솔킬 딸 생각하지 말고 그냥 파밍만 합시다.
신의 은총에 따라
어어, 복리를 찍었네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재생의 바람에 뼈방패인데 저렇게 때려도 아프지 않습니다. 어, 때려, 때려. 때려, 때려, 때려. 그래, 그래, 그래. 열심히 때려.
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덤일 뿐.
스택 쌓아주면서 앞무빙 살짝 살짝 밟으면서 무빙 피해주고 먹어주고
시간이 지나의 시간.
때려주고.
퍼스트 블러드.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그럴 수 있어, 그럴 수 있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럴 수 있어. 괜찮아, 괜찮아.
더블 킬.
어, 이러다 킬 따겠어. 솔킬각 내겠어. 어우씨, 야, 많이 아픈데. 좀 더 안전하게 파밍 해야겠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과거의 유물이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좀 더 안전하게 할게요. 탐미아 찍어주고. 대포는 먹어줘야지. 대포는 필수라고.
생명은 순환의 일부며 네 순환은 여기가 끝이다.
자, 버티기. 버티, 버티는 게 무엇인지 보여주지. 버틴다라는 것.
동리가 이상하게 잘 넘어가네. 됐다. 버틴다. 뼈, 어, 재생의 바람과 도란방패로 버틴다.
지켜보고 있었다.
야, 근데 mana가 벌써 절반이 찼어? 마나 왜 이렇게 잘 차?
적을 처치했습니다.
와, 정글러가 저기 있으니까.
야위어.
자, 이거 먹어주고.
그
씨에스 먹기 위한 W였죠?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른다.
그래서 안전하게 급할 필요가 없다. 한 대씩 때리면은 오히려 좋아. 도란방패랑 재생의 바람 흘러가는 거야. 아우, 어, 어떻게든 딜교환하려고 각 잡는 거 봐. 더럽다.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영생이
어? 정글 잡으려고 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나이스! 와, 야, 방금 위험했다. 예, 뭐 하는 거야?
파헤쳐서 안 될 거라고.
이렇게 먹고 집. 여기서 음전자 망토 바로 올립니다. 더러운 템트리. 음전자 망토 바로 올립니다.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거울이다.
자, 탐미아 찍어주고. 아, 마법장력 사라고요. 이제 이제 데미지가 안 들어온다. 잘. 어, 아까만큼 막 빡세게 들어오진 않아. 어디 한번 두들겨 때려봐라.
영생은 너 같은 일부를 위한 것이 아니다.
아야! 아야! 자, 대포에다가 Q 먹는 건 중요하죠. 형 Q 이건 버리고. 아, 근데 이것도 버릴 것 같은데. 에이, 버리는 거 맞네. 탐미아 찍어주고요.
그릇된 약속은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다.
Q. 봉풀주 스택 다 쌓을 것 같은데 저 친구 육 레벨이네. 봉풀주 돌아왔고
학살 중입니다.
기다렸다가 탐미아 찍어주고요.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으로 보내주겠다.
와드 하나 깔, 깔아줍시다. 그냥 기본 와드 깔았네. 계속 이렇게 먹어줘요. 지금 봉풀주는 아낄게요.
음, 음, 음. 스택 쌓아주면서
저들의 죽음이 가깝구나.
봉풀주 지금 바꿔도 되겠다. 딱 지금 바꾸자.
학살 중입니다.
이거는 어... 점화로 바꿔도 될 것 같아요. 점화로 바꿔서 킬각 내는 느낌으로. 정글 왔을 때 죽여버린다는 마인드.
이 없이는 광명도 없다.
텔포 따위 쓰지 않는다. 죽여버린다는 마인드로 갑니다. 이거는 아껴야 돼요. Q 쓰지 말고 대포 먹어야 돼. 대포에다 Q 써야 돼. 중요하다고.
아무것도 남지 않을 것이다.
너 정글 오면은 죽는다 카시야. 어, 열심히 라인 막 밀고 그러는데 결국 하등 쓸모없다. 집 가기 전에 한 번 더 밀어야겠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얘 백 퍼센트 카시가 집 갔겠구나.
끝나지 않는다.
아 뭐야, 평템. 아 평캔 됐다. 집.
내 인내심을 시험하려 들지 마시렴.
그 다음에는 데미지를 위해서 이거 하나는 올려야 돼요. 이거 하나는 필수입니다. 신발이 십일 분 십오 초에 나온다. 아, 근데 대포 뭔가 아쉽네. 대포가 아쉬운데. 아야
하늘은 죽은 별들의 무대다.
아야 아야. 그냥 써요 이거. 음, 안 죽어요. <laughs> 안 죽어.
영광의 시간.
어어어? 맞, 맞냐 그거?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까비. 까비 까비. 딱 한 대였는데 너무 아쉽긴 하다. 아, 까비.
슈리마는 과거의 유물이다.
얼른 얼른 먹자. 다음 라인까지 먹어주고. 아, 근데 이거 점화가, 점화 썼어야 되는데 점화가 낭비네 지금. 살짝 대포 먹을 때 이제 써주고요. Q를. 점화 그냥 써버릴까? 오케이, 마법의 신발 나왔고요.
이 영혼은 공허하다.
아니야, 저만 아낀다. 킬각을 위해서. 어? 이거
수백 년 동안 지켜보고 있었다.
잡자. 이거 죽여 죽여 죽여. 그렇지, 나이스. 이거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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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지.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좋아 좋아 좋아.
멸망할 운명이었을지 모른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mana가 없네. 근데 대포 먹을 mana 아껴놔야겠다.
저 세상의 여정이다.
오케이, 텔포 쓸 거니까 조금만 때려놓을게요. 두 번만 써도 폭탄 먹으니까. 한 번 더? 오케이, 딱 여기까지. 딱 여기까지 하고 텔 타고 오자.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영생.
너무 잘 컸는데 이거 나왔는데 이제 어쩔 거야. 아무것도 못할 것 같은데. 텔 타주고요.
파의
어어어, 나댄다 나댄다 나댄다
멸망
나댄다 나댄다. 이거 대자연에 가보시거든요. 대자연에 가보시거든요. 대자연에 가보시거든요. 대자연에 가보시거든요. <laughs> 아니, 대자연에 가보신데 어쩔 거야? 어?
마땅한 영혼들이여,
어떡할 건데? 데미지 그걸로 어? 들어오겠어? 데미지가? 안 들어와. 어? 모기가 긁는 것 같네.
이 또한
자, 포탑이나 좀 먹어볼까요? 포탑 먹어봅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맛있게 먹을게요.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두 칸은 먹겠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한 칸. 한 번 더 이제 툭, 탁, 두 칸. 됐어요. 욕심은 안 부릴게요. 미니언만 먹을게요.
시대를 초월한다.
<laughs> 자, 제와드 깔아주고, 여기 와드 하나 깔아주고, 열매 하나 먹고 기다리면 되겠다.
과거는 미래를 비추는
자, 카시가 올 때가 됐을 텐데 카시 안 오나? 뭐 스택만 쌓아도 저는 이제 유리하죠. 궁극기 있을 때만 들어가 있습니다. 어, 맞아도 뭐 그냥 이제 쥐똥 데미지라 죽을 수가 없어요. 어? 심지어 정글이 미드에 있네요. 전 죽을 일이 없습니다. 정글이 미드인데 어떻게 나를 죽일 것인가. 아유, 간지러워요. 어흥. 앞무빙 살짝살짝만 밟아도 쫄아서 못 옵니다. 이렇게 앞무빙 살짝살짝 밟아주면은 <laughs> 살짝살짝 밟아주면은 못 옵니다.
그릇된 약속
살짝살짝 밟아주잖아요. 이거 못 와요. 무서워가지고 그냥 응, 응, 이리와. 너무 깝친다. 이리와. 뚝배기 몇 대만 맞자. 한 대만 더 맞자. 오케이, 여기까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지로 되돌려주지.
또 빼주고 죽여버리면 됩니다. <laughs> 그냥 죽여버리면 돼요.
입니다. 학생 중입니다.
간단해. 어, 아니지, 아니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안되지, 안되지. 우리, 우리 어, 잠깐만, 잠깐만. 안돼, 안돼, 때리지마.
미래를 보는 존재들.
아이씨. 아, 스택 아깝다. 자, 이 차까지 날려버리고. 오케이. 삼박 되나? 삼박 안되겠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욕심부리지 말자. 아, 된다고? 정글러가 이거 봐주면은 가능하긴 하지.
운명의 심판대에
됐다. 어? 조졌는데? 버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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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려. 나이스 쇠약. 내 쇠약 덕분에 살았다 우리. <laughs> 빠지자. 자, 집으로. 그 다음 아이템은 원래 이제 가는 아이템이 신파자 하나 올려주고, 그 다음에 씨씨 하나 밖에 없는 것 같으니까 닌자 신발 가도 되는데 판금장만 올릴게요. 이제 에이디가 조금, 에이디 빼고는 나한테 딜러 애들이 없을 것 같으니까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귀찮은 존재들은 무덤
안전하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카시가 살짝이라도 나대잖아요. 저한테 죽는 겁니다. 어, 뭐야. 싸울 것 같죠? 합류하겠습니다. 여기 위험 두 번 찍어주고 세 번.
적을 처치했습니다.
저들의 죽음이 가깝.
나랑 마주쳐라 카시. 안 마주치나? 까꿍. 없네? 카시가 돌아가지고 위로 갔나? 어, 네, 맞네요. 돌아가지고 갔네요.
한 대 툭 때려주고. <laughs> 한 대 툭 때리니까 이제 카시 못 들어옵니다.
내리는
두 대 맞으면 죽거든요. 그 다음에 스택만 쌓아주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어우, 잡았네요. 일 킬이요. 자, 어시스트 받아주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서스가 이렇게 크면은 편하지 게임. 어흥, 약간 앞무빙 살짝 밟아주고 타워 한 대 때리고 빠지자. 어어어어, 살짝 앞에 고. 자, 와드나 부시라고. 부서지네? 이거 먹자. 가능할 것 같... 어어어어어! 어, 저 친구 왜 저래?
배신을
자, 궁 쓰고 빠르게 먹을게, 이거. 우리 정글이 멀기 때문에 빨리 먹어버려요. 집! 황금장화 올려준 다음에 이제 얼심 하나 올려주면 되죠. 얼심 하나 올려주면은 완성이다.
신의 은총에 따라
재화도 하나 바꿔주고 이렇게. 텔레포트는 지금 쓸 일 없으니까 한타 합류할 때 쓸게요.
무덤일 뿐.
이거 라인전 솔킬용으로 지금 점멸 한번 써야 되는데, 그래야지 유체화를 세팅해 둘 수 있는데. 카시가 라인 나왔으면 좋겠다. 그럴 일은 없겠지만. 자, 십구 분에 스택은 한 사백 정도 될 것 같네요.
죽음
안 싸우고 있고. 싸울 것 같을 때 바로 텔. 자, 보면서 스택 계속 쌓아주면서.
제압되었습니다.
어? 빅토르가 살짝 분위기가 싸해지게끔 만들어버렸는데.
순환의 일부, 네 수많은 머리가 끝이다.
아, 이거 보인 거 아니야? 화! 음, 더블유 걸려있어 못 도망가죠. 어떻게 도망갈 거야?
제압되었습니다.
일로와. 아, 안되겠다. 너 유치아 켜야겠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혼줄 나자. 오늘 뚝배기 한번 깨져보자. 넌 뭐야? 너도 뚝배기 한번 깨져볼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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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너도 뚝배기 한번 깨져보자. 뚝배기 한번 깨져보자. 띵! 잘가. <laughs> 일부러, 일부러 안 때리면서 점멸 유도. 아래에는 무무가 있기 때문이죠.
아, 야무지게 뚝배기 깨버렸다. 아, 나서스 재밌어. 잘 크면 참 재밌는 챔피언인데 잘 크기가 어려워서 그렇지. 스택은 사백육십. 돈도 좀 생겼고.
영겁의 시간이 순식간에 지나가는구나.
아유, Q 한 방에 팔백칠십씩 나오네. 활발하게 나온다. 집. 어, 정글도 털어도 되겠다 지금. 정글까지 털어야지. 뭐야, 정글이 털려있네? 털려있는 게 더 소름.
과거의 유물
그 다음 스펠 이거 유체 아직 돌아오기 오래 걸리니까 음, 정화로 바꾸겠습니다. 자, 다시 또 top으로 가도록 하죠.
수백 년 지켜보고 있었다.
팀원들 싸우면 텔각 보고 지금 텔각을 보자. 어, 그래도 한 살짝 애매한.
적을 처치.
와, 그냥 힘으로 이제 찍어 누르네. 어, 어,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 어라라? 근데 이거 텔 탈 수가 없는데?
적을 처치.
텔 <laughs> 탈 게 없는데? 근데 한타 이겼네.
슈리마는 멸망할 운명이었을지도 모르.
이거 미드 타, 어? 이러면 미드 타야죠.
사이즈입니다.
미드 억제기 각인데.
더블 킬.
뚝배기. 일로와. 일로와.
왕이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뚝배기. 뚝배기. 여기.
도저히
<laughs> 뻔하죠. 아, 쟤 또 깝치네. 놀러와. 안되겠다. 놀러와. 또 깝치네. 응? 내가 아까 깝치지 말라고 했을 텐데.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나도 타고 가야지.
운명,
아까부터 자꾸 어?
삶과 죽음, 그 사이에 영생이.
깔짝깔짝 죽을라고. 자, 여기서 피 좀 채우고 갈게요. Q 때리면은 피 찬다고. 자, 십 초 남았다. 빠르게 먹자. 빅토르는 아까부터 약간 이상한 포지션에서 자꾸 죽는 것 같아.
적을 처치.
어, 근데 살았어. 나이스. 이러면은 블루는 못 먹나? 아, 용 바로 가자고 하네. 용 가자. 아, 용이래.
더블 킬.
바론, 바론. 킨드레드가 지금 딜이 말도 안 되게 센데?
제압되었습니다.
십일 킬 삼 코어. 어, 나도 지금 이 코어밖에 안 떴는데 삼 코어네.
시대를 초월한다.
가자. 바로 때려 그냥 이거. 어, Q 한 대씩 때리면은 피가 데미지가 야무지게 나온다고. <laughs> 그냥 순삭이지. 그냥 궁수 그냥 내리 찍으면 됩니다. 자, 월심 나왔고요. 아, 그 다음 템 뭘 가야 잘 갔다 소문이 날까? 아, 죽을 것 같지가 않은데. 어? 뭘 해도 죽을 것 같지 않은 이 느낌. 이거 가서 그냥 쓱 들어갈까? 가골 가면은 이제 그냥 쑥 들어가잖아요?
약 제국을 무너뜨릴 수 있는
안 죽어요. 그냥 혼자 몸 밀어넣고 들어가면 됩니다.
귀찮은 존재.
가골보다는 정령 형상을 가는 게 더 나아 보이긴 하는데. 응? 어? 약간 애매한 싸움인데? 갑자기?
적을 처치했습니다.
거기서 굳이?
더블
근데 싸움은 이기네. 힘 차이가 워낙 나니까 그냥 이겨버리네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안돼.
트리플 킬.
아쉽다. 어? 유채화! 하! 야, 갑니다! 뚝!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슬로우! 뚝!
전장의 지배자.
아, 갑니다! 아!
제압되었습니다.
<laughs>
남
제라스 저 미친놈 뭐지 이 생각했을 거야. 아니, 나 Q만 때려놓으면은 뒤에 있는 빅토르가 처리해준다고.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이스. 아주 좋았습니다, 여러분들.
승리.
어우, 나서스 오 단계 된 것 같네. 좋아요. 킨드레드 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이게 나서스다. 파괴력이 어마어마하다. S등급 받았고, 딜량은 좀 볼까? 딜량은 그렇게 많이 못 넣었네. 까비. 자, 재밌게 보셨다면 유튜브로 보신 분들은 좋아요와 구독, 그리고 방송으로 보신 분들은 팔로우 한 번씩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